제가 여러 영상에서 부위당 4에서 6세트를 추천한다고 하니
20만 명이 혹시라도 잘못된 방법으로 운동을 한다면 그건 트리거님을 믿고 참조하여 운동하는 분들에게 큰 손실을 야기시킵니다. 논문 몇 개 가지고는 더 많은 운동량이 더 높은 근성장을 얻게 해줄 거라는 상식적인 판단을 엎어뜨리긴 쉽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불안합니다. 논문이나 이론상 취지는 알겠는데 장담컨대 초기에는 너무나 좋은 프로그램이지만 중급자 이상 절대 이런 방법으로 성장이 안 됩니다. 하루에 한 부위 5세트로 과연 근비대가 생길까요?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동안 5세트면 충분하다 1에서 6편을 통해 논문 위주의 설명은 충분히 했고 운동 10년차 경험을 가지신 분이 댓글도 달아주셔서 이번에는 저의 25년 운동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저는 약 25년 전 중2 때 웨이트를 시작했고 그때는 지금처럼 다양한 운동 방법이 알려지지 않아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3분할 8에서 12회 피라미드 세트로 부위당 10회 이상을 기본으로 하여 조금씩 변형해서 할 때였습니다. 물론 저도 이러한 방법으로 성장이 느리긴 했지만 20대 후반까지는 꾸준히 성장을 했기 때문에 뭐 내추럴로 이 정도는 됐지 하면서 별로 불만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20대 후반부터 성장이 정체되기 시작하여 30대 초반까지 수년 동안 골격근 47kg대에서 성장이 멈춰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트리거짐 오픈 계획이 있어 대회 준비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정체기를 돌파하기 위해 해외 유명 선수들이 하는 방법을 참고하여 부위당 20세트 이상 아침 운동, 저녁 운동, 슈퍼세트, 자이언트 세트 등 no pain, no gain을 외치며 정말 기존에 알려진 방법은 거의 다 해봤지만 약 2년 동안 골격근 47에서 48kg 사이에서 변화가 없었고 오버트레이닝으로 인한 만성 피로와 비염, 무기력증, 예민해지는 성격 등 몸이 점점점 안 좋아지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나의 내추럴의 한계는 여기까지구나 받아들이기로 하고 2013년 머슬마니아 마이너스 90kg 3등을 끝으로 보디빌딩은 접기로 합니다. 정말 얼굴이 많이 상해 보이죠? 네, 이때 정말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15년 이상 해왔던 운동에 대한 미련도 있고 나의 한계가 이것밖에 안 된다는 게 너무 짜증이 나서 이제 다른 선수의 방법이 아닌 나만의 방법을 찾기 위해 공부를 시작했고 아놀드 슈왈츠제네거의 보디빌딩 백과에서 힌트를 발견하게 됩니다.
아놀드 큰형님은 내추럴은 아니지만 최상급 고수이기 때문에 우리 몸이 성장하는 원리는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근육 성장의 핵심 원리는 무거운 것을 드는 것, 즉 점진적 과부하를 통한 무게의 증가인데 내추럴인 내가 왜 로이더 선수의 방법을 따라 자극을 주고 탈탈 털겠다고 세트수와 운동 가지수에 집착하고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머리를 한 대 탁 맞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스트렝스와 내추럴 운동 방법에 관한 각종 논문과 서적을 공부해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저에게 실험해보기 시작했고, 결론은 근육의 크기는 힘에 비례한다. 그러므로 근육 성장의 핵심은 많은 세트수나 다양한 운동 가지수로 근육을 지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점진적 과부하로 힘을 키우는 것이다. 단, 힘을 키우겠다고 스트렝스 트레이닝만 하게 되면
근육 크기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근형질을 충분히 발달시킬 수 없기 때문에 1RM의 60에서 85%의 무게를 이용한 주기화 트레이닝으로 근형질과 근원섬유를 종합적으로 발달시켜 주어야 내추럴 상태에서 근육을 최대한 키울 수 있다.
이러한 원칙을 바탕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저에게 실험해본 결과 수년간의 정체기를 깨고
2014년 1월부터 2016년 9월까지 2년 8개월 동안 골격근 5kg이 증가하여 최고점 52.5kg을 찍었고 40살인 지금도 체지방률 13%대를 유지하며 골격근 51kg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이러한 방법이 운동 경험이 없는 일반인에게도 효과가 있는지 검증하기 위해
트리거짐 바디 프로필 1에서 6기를 통해 약 4년 동안 테스트한 결과 운동 무경험자에서 운동 5년차까지 내추럴 상태에서 꾸준한 성장을 확인하였고, 운동 3년차 우리 난용쌤도 트리거짐에 입사하여 10개월 동안 체지방률을 1.1% 낮추면서 골격근을 2.4kg 증가시켰습니다.
이렇게 운동 무경험자에서 25년차 저를 대상으로 다양한 실험을 해본 결과
1RM의 60에서 85%의 무게를 이용한 주기화 트레이닝을 기반으로 2분할 V당 across 4에서 6세트를 이용한 점진적 과부하의 방법으로 내추럴 상태의 일반인도 효율적이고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하다.
가 저의 25년 내추럴 운동 경험과 약 6년간의 각종 서적과 논문을 바탕으로 한 실험의 결론입니다. 이러한 저의 경험과 실험이 믿음이 간다면 5세트면 충분하다 1에서 6편을 다시 한번 시청한 후에 적용해 보시고 안 되는 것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영상으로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지금의 여러분의 방법으로 만족할 만한 성장을 하고 있거나 그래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냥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하고 쿨하게 지나가도 좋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방법으로 운동을 해보시고, 그리고 저처럼 아, 나의 내추럴의 한계는 정말 여기까지구나 라고 느껴질 때 저의 방법을 사용해 보신다면 아, 트리거님의 말이 이 뜻이구나 하고 느끼게 될 겁니다. 이 정도면 세트수에 대한 논란은 종결됐을 거로 보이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엄지척, 구독과 알람까지. 트리거 끝! 나.